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 중인 광주 화정동 아이파크 건물 외벽 붕괴 사고로 부실 시공에 대한 분노와 비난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를 관할하고 있는 서구청의 책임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아이파크 붕괴 사고 현장 이후를 전합니다. 이향래 기자입니다.
이용석 광주광역시장은 현대산업개발 정몽규 회장의 책임있는 후속 조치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정 회장도 실종자 구조와 피해 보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나섰지만 학동 참사에 이어 또다시 외벽 붕괴로 다섯 명의 실종자가 아직도 생사 확인이 되고 있지 않아 실종자 가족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 시장은 십칠 일 현대산업개발 아파트 신축공사 붕괴 사고와 관련해 사퇴 입장을 밝힌 후 사고 현장으로 찾아온 정 회장에게 사퇴가 능사도 아니고 책임지는 것도 아니다며 사고 수습 전면에 나서 책임있는 조치를 확실하게 이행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정 회장은 사퇴를 하더라도 책임이 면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안다며 끝까지 책임지고 사고 수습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범그룹 차원에서 최첨단 장비와 기술 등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총동원해 실종자 수색 및 구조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책임지는 차원에서 사퇴하게 됐습니다. 오늘 여기 내려온 이유는 그, 그 광, 광주시장님을 찾아뵙고 저희가 사퇴하지만 그 책임이 면해진다고 해서.
이 시장은 또 생업까지 포기한 채 실종자 찾기에 매달려 있는 가족들, 추가 붕괴 위험 때문에 한겨울 추위에 대피 생활을 해야 하는 인근 주민들, 그리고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 상인들에 대한 물질적, 정신적 보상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이 시장은 사고 아파트를 비롯해 현대산업개발이 건설 중인 모든 아파트에 대한 철저한 안전진단과 전문가들이 수용할 수 있을 정도의 확실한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재하도급으로 인한 부실공사로 갈라지고 부서진 현장에선 잔재물 작업과 해체 장비를 공수하는 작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이 무너지듯 광주 시민의 가슴은 더 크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곳곳에 추가 붕괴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펜스를 쳐놓고 붕괴 현장 근처에 가지 못하도록 경찰이 단속을 하고 있지만 근처에 사는 주민들은 물론 상인들의 아픔은 소리 없이 묻혀져 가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아픔이 없도록 기업은 물론 정부 차원에서의 책임있는 대책 마련, 방치한 시민들의 책임 또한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제이비씨 뉴스 이양래입니다.